음악 올리고! 안경 쓰고 할까? 어, 쪽팔리니까. 안녕하세요. 최 사랑이 목을 소리 없이 날 태우나 바라만 보면서 스며든 듯한 그 모습이 난 좋아. 같이 부를까요? 이 사랑이 마지막 남자인지 믿고 싶은 여자 여자만 사랑이 뭐길래 사랑이 뭐길래 희노애락 남기고 가나. 다 껐어. 여기가 다 껐어. 당신 목이 당신 목이 보고 싶어 그리려나 홀로 있는 밤이 너무나 싫어 외로워서 난 정말 싫어. 사랑 뒤에 남은 눈물인데 왜 이렇게 망설일까. 당신이 목을 당신이 목을 희노애락 남기고 가나. 이 사랑이 마지막 여자겠지 믿고 싶은 여자 여자만 사랑이 뭐길래 내려쳐 사랑이 뭐길래 희노애락 남기고 가냐 희노애락 남기고 가냐.
이거 해야 되나요? 어, 제 노래 불러야 돼요? 그래요? 제 노래 먼저 한번 해주세요. 왜냐면 사람 많을 때 나도 내 노래 피알 해야지. 그래갖고 내 노래 딱 떴다 하면은 이제 저 새끼들하고 영원히 이별이요. 나는 어디로 가냐면 저 무대로 다녀야 돼. 음, 각설이 때려칠 수 있어! 이 노래 한번 들어보시오. 근데 편곡이 아직 안 됐어요. 아주 유명하신 분이 주셨는데, 근데 아직 돈이 없어가지고 편곡을 짜임새를 못 맞췄습니다. 그냥 올겐에다가 이렇게 노래를, 이런 노래가 있습니다 하고 연습 중입니다. 사랑의 흔적 한 곡 하고 이제 장구 두드려 부시겠습니다. 경기! 아세요? 내 노래? 오, 내 노래 벌써 유명해졌네. 어?
당신의 눈물 바라보고 가슴이 아팠지. 맺을 수 없는 인연이라 어쩔 수 없었지.
고마워요.
돌아선 발길이 멀어지지 않아.
술 조금만 먹어.
그 자리 가슴이 자꾸 아까워.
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
사랑의 흔적 이렇게도 많은 보낼 수밖에 없었던 나.
감사합니다. 열심히 할게요.
이제 다시는 이별의 아픔에
고맙습니다.
다시는 울지 않으리. 이제 웃으며 행복해야 해. 나 역시도 그리 살아갈 테니까. 세월의 그림자 달려가지 마. 추억이 혼자 울지 마.
여러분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어두운 세상에 사랑합니다. 네.
당신의 눈물 바라보고 가슴이 아팠지만 맺을 수 없는 인연이야 어쩔 수 없었지. 돌아선 발길이 멀어지지 않아. 쓰라린 가슴이 자꾸 아파와. 사랑의 흔적 이렇게도 많이 보낼 수밖에 없었던 나. 이제 다시 이별의 아픔에 다시 울지 않니. 이제 웃으며 행복해야 해. 나 역시도 몇 장씩으로 살아갈 테니까. 세월의 그림자 달려가지만 추억에 혼자 울지 마. 세월의 지불한 오천 원짜리 아 바꿔 그렇지. 추억에 혼자 울지 마요.
자, 제 노래 좀 부끄럽습니다. 저희들 제 노래가 자기 노래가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아, 너무 오해는 하지 마시고 노래가 좋건 안 좋건 뭐 기대하지는 마세요. 어차피 각설이는 저도 뜻도 안 해. 하루 종일 해봐 여기서 열 번을 불러봐야 안 떠. 예. 그래서 그래도 각설이들도 사람인지라 자기들도 꿈이 있기 때문에 아직 자기 노래를 연습하고 언젠가는 한번 해보겠다 이런 그 집념을 버리지 못하고, 우리 버드님도 내 사랑 왼수도 밀고 있고 나도 노래 세 곡을 밀어보지만 결국에는 전세금까지 말아먹고 지금 반지하로 내려갔어. 어떻게 하나라도 좀 잘 걸려서 고마워요 됐든지 엇갈린 사례 됐든지 이게 들려서 하나만 뜨면은 나도 씨부랄 송가인처럼 이천만 원씩 받고 다닐 텐데 맨날 여기서 해봐야 삼천 원짜리 호박 옆판을 신세밖에 안 돼. 언젠가 뜨게 그런 기대를 하면서 기대를 한번 저버리지 말고 열심히 하다 보면은 좋은 날 오겠죠? 네. 자, 지금부터 칠공팔공 쉬지 말고 한번 갑시다. 대신에 이번에는 노래가 긴 놈으로 주시오. 어, 어, 엊그저께 제가 이제 엠알을 백팔십만 원 들여서 어, 잠깐 만들어 봤는데 요거는 에, 날샌 것 같아. 그래서 역시 여기 오신 분들 좋아하는 노래는 일곱 곡짜리 논스톱 그걸로 좋아하시더라고. 그래서 우리 아, 죄송한데요, 이 노래는 마음속으로 조금 에, 추모하는 마음으로 이 노래를 첫 번째 합니다. 내게도 사랑해. 저도 또 몰랐는데 세상에 우리나라의 최고의 그 멋진 함중아 선배님이 안타깝게도 저, 저 하늘로 먼저 가셨다네요. 얼마 전만 해도 우리 무대에서 여러분 앞에서 노래를 하셨는데, 그래서 세월 앞에는 어쩔 수 없는 모양입니다.
아휴, 세상에 어디 그런 데다가 넣어가지고 참 변태인가 봐. 내가 어떻게 그거를 남의 남의 유부녀. 어휴, 또 있어 어디? 밑에 또 있나? <laughs> 참 재앙스럽다. 전라말로 장난기가 엄청 많네. 어, 어, 고마워요. 나 조금만 있다가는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게 생겼다. 그지? 어, 거기는 안 돼. 절대. 위에는 돼, 위에는. 어, 우리 각시가 어디 가든지 여자, 여자, 이쪽을 만지라 했어. 요 밑에는 절대 하지 마. 책임 못 진다고. 어. 자! 예? 조항조의 거짓말. 만 원 주고 지금 그 긴 노래를 지금 이거 분위기 없이 하라고? 그래, 할 수 없어. 응, 돈 만 원 그것도 빼. 꼭 그냥 분위기를 맞춰서 해야지. 아, 막 한번 때릴라 했더니. 그래요. 거짓말 해주세요. 아, 왜냐면 얼굴을 보니까 독해 보인다. 안 하면 또, 또 뭐 지랄할 것 같아. <laughs> 거짓말 먼저 하고 지금 다 한번 달려다. 아이씨. 근데 주말에는 죄송해요. 여러분 노래 신청은 주말에는 어지간하면 하지 마세요. 왜냐면 저희들 나름대로 다 생각한 게 있는데 자꾸 끊겨. 어, 그러지 말고 차라리 나를 티켓을 끊어. 한 시간에 이만 오천 원밖에 안 해. 그럼 무림이는 공짜로 데리고 간단 말이에요. 음, 음, 좋아. <laughs> 미안해요. 죄송합니다. 제 스타일은 아니네요. 네. 음. 자, 거짓말. <laughs> 어, 아, 아, 그 뭐라고 그랬어요? 무슨 노래라고요? 거짓말. 아, 그 엠알에서 참치 그냥 찍어주시오. 네, 거짓말. 아, 이런 분위기 있는 노래는 좀 조금 나중에 시키면 좋은데 꼭 주책 없이 돈 만 원 줘놓고 이러고 안 해주면 또 가서 난리 난다고 뭐 점팔이 저기 좀 많은 새끼 어쩐 새끼 씹새하고 욕한다고 할 수 없이 가겠습니다. 거짓말. 사랑할 것도 같지 않은데. 사랑했다는 그 말도 돌아온다는 그 말도 거짓. 세상에 모든 거짓말 다 해놓고 행여 나를 찾아와 있을 너의 그 마음 다시 너의 자리를 난 또 비워둔다. 이젠 더 이상 속아서는 안 되지. 이제 더 이상 믿어서는 안 되지. 하지마 그게 말처럼 쉽지 않아. 다시 한 번만 나를
너를 다시 한번 너에게 날 사랑할 기회 주어본다. 어떤 사랑을 어머나 안 주셔도 되는데 고마워. 이 절까지 할게요. 사랑 떠날 건지 마치 정말 사랑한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만 제발 변치 않기. 그만 줘. 지 거달라고 한다. 고마워요. 어디 만지고 싶은 데서 만져봐. 어떤 사랑을 나의 용서에 갚았는지 또 참신한 사랑이 떠날 건지 마치 정말 사랑하듯 가슴 뜨겁게 와 있지만 난 왠지 그 사랑이 두려워. 오직 나만을 위한 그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만 제발 변치 않기. 오직 나만을 위한 약속과 내 곁에서 날 지켜준다는 말 이번만큼만 제발 변치 않기. 함중아 선배님 노래부터 달리겠습니다. 내게도 사랑이 갑시다. Let's go! 지가 언제는 나와요. 음. 음. 내게도 사랑이 준비됐으면 갑시다.
세월 흘러서
그 시절 그리워지면
못 잊어 생각나고 내 마음속을 당신에게 내게도 사랑 사랑이 있었다. 그것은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. 내게도 사랑 사랑이 있었다. 그것은 그것은 오로지 당신뿐이라고. 시간이 흘러서가면 아픔은 잊혀진다고 남들은 말하지 마. 내 마음속을 당신에게 내게도 하나 둘 셋 넷. 내게도 사랑이 그것은 그것은 당신뿐이라고. 내게도 그것은 그것이 당신뿐이라고. 자, 이번에는 우리 이상복 씨 당신을 사랑합니다. 보지 못한다 하지 마세요. 이렇게 애원합니다. 당신이 원한다 그렇게 원한다 차라리 내가 갈게. 지키지도 못할 약속 하지 말아요. 내가 무슨 바보인가요. 당신을 사랑 너무나 사랑해 모든 걸 잊어줄게. 그렇지만 그렇지만 당신밖에 몰랐던 나를 어떻게 사랑합니까? 가슴 속에 당신밖에 채울 수 이걸 원치 않는가. 당신 당신을 사랑합니다. 가루 서 있어 바람을 다정합니다. 같이 부를까요? 옛 얘기도 옛 얘기 잊었다 하자. 약속의 말씀도 잊었다 하자. 그러나 그러나 눈 감으면 잊지 못하 잊지 못할 그 사랑을 저 멀리 저 멀리서 무지 못하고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은 송창식 한 번쯤. 어머나 세상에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예! 한 번쯤 나를 건네지 언제쯤인가 언제쯤인가 떨리는 목소리로. 고맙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예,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집에는 나와가니 어머나 세상에 내 노래 계속 틀어라. 돈 나온다. 고맙습니다. 네, 열심히 해봐. 고맙습니다. 어머나 세상에 겨울 들어가신 분들만 내가 계시네. 다리 좀 어물려봐 누나. 뻗치고 있어. 예? 어, 세상에 이런 날이 있네. 어, 마산 너무나 좋다. 가지 말고 내일 할까? 바닷가에서 어느 마치고 산이 어리 좀 친구 물을 마시며 넓은 바다의 아침을 맞는다. 누가 뭐래도 나의 친구는 바다가 고향이란다. 갈매기 갈매기 싫 시선과 기분을 젊은 젊은 뛰는 가슴 안고 수평세까지 달려나가는 도시의 울자 거친 바다를 달려라 여기나. 여러분, 우리 스피릿 한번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함성 한번 드립시다. 함성! 한번 더 함성! 부천부의 평화! 나의 어둠이 또 밀리면 하늘을 따라 그 길을 따라서 그 길을 따라 나홀로 나 홀로 가는 그 길을 불 꺼져가는 제대로 마음이 바람아 바람아 불어라 작은 나의 가슴을 쓸쓸한 웃음 주게. 어 바람 작은 나의 가슴을 벗어라 벗어라 바람결에 떨어지는 낙엽처럼. 여러분, 우리는 여기 오신 모든 분들이 젊습니다. 그래서 우리 다 같이 젊은 그대로 합니다. 젊은! 젊은! 한 번 더 젊은! 예! 혁신은 다리로 달려가자. 으쌰 으쌰. 젊음의 태양 마시자. 보석보다 찬란한 무지개가 살고 있는 저 언덕 넘어. 고맙습니다. 내일의 희망 우리를 One, two, three, four. 더 크게! 한 번 더! 젊은 그대!